와, 이 그림 좀 봐.
이건 대체 뭐 하는 상황인 거야?
이건 말이야.
음.
교황 선출은 무효야. 교황 그리고 7세. 네가 있을 곳은 없어. 어차피 타락한 교회 교황부터 없어져야 된다고.
지금 뭐라고? 너네가 성직자 임명권을 맘대로 가져가니까 지금 교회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 아니야. 성직자 임명권은 내가 가져가야겠어.
뭐? 네가 전반적으로 일을 못하니까 그런 거지.
아니, 야, 생각을 해봐. 교황은 난데 왜 너가 성직자 임명권을 가져가냐고. 야, 황제, 너가 성직자야? 어? 아니, 네가 성직자냐고요. 성직자 임명권 빨리 내놔.
무슨 소리? 무슨 소리? 서임권은 원래 내 거야. 너에게 줄 이유는 없어.
아니, 지금 교회 타락했다며. 지금 너네가 성직자 임명권을 가지고 주교랑 성직자를 맘대로 임명해가지고 지금 교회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 아니냐고요. 이 하일리 사세님아.
뭐? 말 다 했어?
어? 지금 쳤어? 쳤어? 폭행? 폭행? 야, 하일리 사세 너 파문이다.
아, 그러니까 성직자 임명권을 가지고 황제랑 교황이 대립하다가 결국 황제가 파문을 당하게 된 거였구나. 그래서 그 뒤는 어떻게 됐어?
그건 이 그림을 보면 될 것 같아.
음.
전하, 지금 전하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세력이 200%나 늘었다고 합니다.
뭐라고?
근데 그 중에는 나도 포함이지롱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, 황제님. 저는 떠납니다.
뭐? 나의 추종자가 아무도 없다고? 파문을 취소시켜야 돼. 휴, 여기가 카노사 성인가? 문 좀 열어주세요. 나 다시 가톨릭 신자 하고 싶단 말이야.
나는 이 교회를 타락과 죄악으로부터 구원하고 교회를 혁신하고 이 지상에 하느님의 평화를 가져다 주어야 할 사명을 가졌어. 이 썩어빠진 세상과 교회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의 지금 이 행동은 정당해. 절대로 안 열어줄 거야. 절대로 이 하인리 사세가 날 밀쳐서가 아니야.
한숨도 못 잤어.
이제 용서해줘. 나 지금 3일째 아무것도 안 먹고 계속 무릎 꿇고 있단 말이야.
하, 이래도 안 되겠네.
날 좀 봐, 날 좀 봐, 날 좀 봐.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누워서 용서를 빌고 있어.
갑자기, 잠깐만, 잠깐만. 갑자기 십자가 모양으로 용서를 빈다고?
이것만큼 과장 없는 실제 역사야.
아, 그러면 지금까지 이 상황을 봤을 때 저 아랫부분에서 작게 그려져 무릎을 꿇고 무언가를 청원하고 있는 사람이 황제겠구나.
음.
너의 십자가 매우 감명 깊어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.
이렇게 그들의 대립은 끝나는 것 같았지만 나중에 아비뇽 유수와 같은 또 다른 사건으로 교황권과 황제권은 다른 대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끝!